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뉴스입니다. 여러분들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여러분들 천만전자 채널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 외의 내용들은 여러분들 천만뉴스에서 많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현대차 기아하고 관련된 이야기인데, 한때 장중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급등. 왜 급등을 했는지 한번 저도 궁금했고, 한번 어떤 일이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잠시 가져볼게요. 이때 28일인데 증시에서 현대차하고 기아 주가가 장중에 급반등세를 보였거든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가열되는 가운데 양사의 경쟁력이 주목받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미국 포드가 전기차 관련 투자 확대 소식에 주가가 급등하는 점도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한국거래소 따르니까 현대차가 오전에 한 10시 정도에 전일 대비 4.08% 오른 22만 9,500원의 거래 중이었고요. 25일부터 4일간 외국인들은 총 95만 주를 순매도했는데, 이날은 한 JP모건 등을 중심으로 장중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같은 시각 기아도 전날보다 4.33% 급등한 84,300원을 기록했고요. 장중 5거래일 만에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JP모건 등 외국인들이 장중에 한 80만 주 넘게 사들였어요. 로이터 통신은 27일 날 현대차가 전기차 분야의 투자 확대를 위해서 가솔린, 디젤 등 내연 자동차 모델 전반을 단종시킬 방침이다, 이렇게 전달을 했고, 현대차 그룹의 전동화 전환 속도가 한층 빨라질 것이다, 이렇게 매체는 설명을 했죠. 그런가 하면은 미국 포드 주가는 전기차 관련 투자 소식에 최근 이틀간 급등을 했어요. 뉴욕 증권거래소에 따르니까 26일 포드 주가가 8% 치솟았고요. 27일에도 7%대 뛰어올랐습니다. 회사 측이 전기차 관련 투자를 한 300억 달러 이상으로 늘리고요. 2030년까지 매출의 40%를 전기차로 구성하겠다고 밝혔다는 소식이 주가 오름세를 이끄는 것 같아요. 그래서 NH투자증권에서도 포드 주가는 5년 내 최고치 수준에 근접했다면서 2분기 실적 우려보다는 글로벌 자동차 수요 기반하고 성공적인 사업구조 변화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사업구조 전환을 통해서 장기 지속 가능성 확인 과정에서 현대차 그룹의 valuation도 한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시에서 코스피 지수는 한 오전에 전일 대비해서 0.42% 상승한 3179.18을 기록했었죠. 일단은 그거 여러분들 이제 현대차, 기아차는 결국은 이제 주가가 급등을 하긴 했는데 단순하게 이제 참고만 해라, 그런 겁니다. 특정 업종, 특정 기업 같은 경우에는 테마 이슈가 있으니까 지켜봐야 하는 거죠. 지켜보고 잘 살펴보라는 겁니다.
기아, 현대 갑자기 급등을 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따라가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상승을 했는지도 한번 살펴보고, 앞으로도 이 둘 기업이 뭔가 실적도 잘 낼 수 있는지도 한번 잘 살펴봐야 돼요. 그냥 무턱대고 무조건 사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어느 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하려면 충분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무조건 급등할 때 해가지고 더 오르지 않나? 뭐 그런 생각보다는 왜 급등했는가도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차분하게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들 현대차, 기아차 앞으로도 좀 많은 주목을 받을 겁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공부 한번 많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